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이스스탁 이지한입니다. 오늘은 그린뉴딜 관련 수혜주들의 매수 급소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급소에서 매수를 하시면 굉장히 빠르게 수익이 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들의 매수 급소 어디인지 잘 보시기 바라고요. 어제 히든 종목으로 소개해드렸던 아남전자, 오늘 장중에 16% 이상 급등하는 흐름의 수익을 저희 회원님들께서 실현을 하셨는데요. 영상 후반에 오늘도 히든 종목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 소개해드릴 종목은 한솔홈데코입니다. 섬유판, 마루 바닥재, 인테리어재 등 종합 건축자재 생산 판매 기업인데요. 강화 마루 원재료 생산 설비 능력을 보유하고 있고요. 올해 영업이익과 순이익 모두 turnaround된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최근 탄소 배출권 관련 대장주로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차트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고 계신데요. 자, 이렇게 한 차례씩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할 때마다 상승 구간에 이렇게 급소를 형성했는데요. 자, 이렇게 돌파한 이후에 한 차례씩 조정이 또 이렇게 나왔는데, 보시면 지지선을 깔고 있는 구간에서 매수의 급소를 형성하고 주가가 상승으로 돌아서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는데, 최근에 하락장에서도 마찬가지죠. 이 구간에 1차 지지선을 깔고 있는 이 자리, 여기에서부터 저점을 형성하고 주가가 오늘까지 이틀 동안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자, 이렇게 이틀 동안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중요한 것은 현재 일목균형상의 기준선 구간을 강하게 돌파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구간을 강하게 돌파를 했으니 이제는 돌파가 나온 자리에 지지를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돌파를 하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버텨준다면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전고점대를 향한 움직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의견 드리겠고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 한솔홈데코 매수 급소에 대한 정보 받아보셔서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종목은 에코바이오입니다. 바이오황을 원료로 비료와 농약, 생활용품의 원료를 재생산하는 기업인데요. 향후 실적 개선 여부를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상암동에 수소 스테이션을 운영 중에 있고요. 수소 전력 구매 의무화 기대감에 최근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차트를 함께 보시겠는데요. 네, 에코바이오 최근 주가 흐름 보고 계신데요.
자, 한 차례씩 주가가 상승하고 조정 구간을 이렇게 보일 때마다 자, 1, 2차 지지선 사이에서 다시 한번 주가가 살아나는 모습들을 보였죠. 자, 이후에 또다시 이렇게 조정 구간을 보였음에도 이전과 마찬가지로 1차 지지선을 이탈했지만 2차 지지선의 중간 구간 이 사이에서 다시 한번 살아나는 모습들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크게 다르지 않았죠. 이 1, 2차 지지선의 중반 구간에서부터 주가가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는데, 현재는 이 21선 구간과의 이격을 줄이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전에도 주가가 하락 이후에 반등했던 모습을 보신다면, 자, 이 21선을 강하게 돌파할 때 한 차례 탄력을 받았던 모습들이 연출이 됐었는데, 자, 그렇다면 이번에도 현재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놓은 21선을 강하게 돌파한다면 또다시 주가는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의견을 드리겠는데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에코바이오 매수 급소에 대한 정보 받아보셔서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종목은 대성파인텍입니다. 태양열 사업과 자동차 부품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인데요. 향후 실적 개선 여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정부의 에너지 혁신 기업으로 선정되면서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고, 최근 특히 태양광 관련주들의 강세에 대성파인텍 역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차트를 함께 보시겠는데요. 네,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고 계십니다. 대성파인텍의 경우에는 자, 이렇게 전고점대를 돌파하면서 한 차례 시세가 분출되고, 전고점대를 돌파하면서 분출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차례 시세가 나는 이런 모습들이 반복되고 있는데, 그 이후에 조정 구간을 자세히 보시면 자, 이 1차 지지선에서는 계속해서 반등이 나왔던 흐름들을 과거에도 그리고 가장 최근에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상승하면서 돌파가 나온 구간에서는 어떤 곳에서 매수 급소를 형성할 것이냐, 이것이 관건이 되겠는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자, 이렇게 직전 고점대를 강하게 돌파하는 경우에는 시세가 분출이 되고, 그 이후에 이 구간의 지지를 확인한다면 여기에서 또 한 번 주가는 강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인데요. 자, 오늘 주가는 직전 고점대보다 살짝 이탈을 하긴 했지만 이 구간의 지지를 받으면서 아랫꼬리를 달고 어제의 종가와 맞물리는 흐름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미 지지를 확인했기 때문에 한 차례 강하게 바로 오늘 형성했던 고점대까지의 탄력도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대성파인텍 매수 급소에 대한 정보 받아보셔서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종목은 SDN입니다. 태양광 선외기 제조 기업인데요. 국내 선외기 시장 점유율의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태양광 시스템 엔지니어링 선두권 업체이기도 하고요. 특히 최근에는 그린뉴딜 수혜주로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차트를 함께 보시겠는데요. 네, SDN 최근 주가의 흐름 보고 계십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전고점대를 강하게 돌파하는 구간에서는 시세가 분출되는 모습이 확인이 됐는데, 시세 분출 이후에 조정이 나온 구간의 저점에서는 여지없이 이렇게 지지선을 이탈했지만 이 1, 2차 지지선 사이에서 강하게 반등이 나왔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죠. 이 1차 지지선 구간에서 주가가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반등에 성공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 1차 지지선과 겹쳐 있는 구간이 바로 직전에 형성했던 이 직전 고점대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강하게 돌파가 나온 구간까지 주가가 다시 내려오면 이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인데, 자, 오늘 이틀 동안 상승으로 이번에는 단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기준선을 강하게 돌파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직전에 기준선을 돌파하고 이렇게 하루 이틀 주가가 밀리지 않으면서 거래량까지 이렇게 급감하는 구간을 하루 형성했을 때 이 구간이 바로 매수의 급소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하루 이틀 거래량이 급감하면서 주가가 기준선 위에서 밀리지 않고 버텨주는 흐름이 확인된다면 바로 그날 종가에 매수의 급소를 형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SDN 매수 급소에 대한 정보 받아보셔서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히든 종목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캐주얼 의류 제조 유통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을 들고 나왔는데요. 미국 이너웨어인 자키라는 브랜드의 국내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마스크 의약품 사업 진출을 선언하면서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차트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의 히든 종목 최근 주가 흐름을 보고 계십니다.
자, 한 차례씩 이렇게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고점대를 형성했던 모습을 이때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중요한 것은 최근 상한가를 만들면서 이전에 형성됐던 고점대의 주가가 걸려있는 모습을 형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어제 오늘 대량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밀리지 않고 버텨주었다라는 것에 점수를 줄 수가 있겠는데요. 이것은 이전에 이렇게 쌓여있던 매물들의 소화를 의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향후 현재 이렇게 가깝게 걸려있는 전고점대를 강하게 돌파한다면 이것은 시세의 분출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오늘의 히든 종목 매수 급소에 대한 정보 받아보셔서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히든 종목까지 소개를 완료했고요. 오늘 우리 시장은 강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역시 지난 하락장은 좋은 매수의 기회였음이 또다시 증명된 하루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여전히 매수 급소에 머무르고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반등을 노린 저가 매수의 전략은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